세대별로 다르게 각각 오천에서 칠천 할인이 들어갔기 때문에 금액적으로 매우 메리트가 있고요. 사이즈가 큰데 금액적 메리트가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어, 추가 지원 혜택까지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화사한가 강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인천에 있는 신축 현장 안내해드려 나왔는데요. 여기가 이제 분양 막바지에 들어서면서 세대당 오천에서 칠천 정도의 할인이 들어갔어요. 세대당 약간 각각 다르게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금액적으로 메리트도 있는데요. 지금 추가 할인, 추가 지원 혜택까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가성비 있게 넓은 집, 넓은 집을 찾으신다면 꼭 한번 비교해 보셔야 되는 집이다. 이렇게 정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시는 집 위치 설명 좀 드리면요. 앞쪽으로 이동하면 굴다리 오거리예요. 그리고 거기서 오른편으로 이동하면요, 부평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일 호선과 인천 일 호선이 다니고 있고요. 지티엑스 비 노선이 들어오고 지금 공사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호재까지도 있는 지역이라서 좋다 안내드리고요. 지금 현재 일 호선 급행도 정차하기 때문에 서울로의 이동이 빠른데 지티엑스 비까지 노선이 개통이 되면 더 빠르게 서울 진입도 가능하기 때문에 추천드릴 수 있는 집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오른편으로 쭉 가시면요, 칠 호선 굴포천역이 위치해 있고요. 버스로 한 네 정거장 정도다 보시면 됩니다. 해서 부평역 역세권 칠 호선을 이용하려면 버스로 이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드리고, 응급실을 운영하는 병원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병원 자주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위급상황이나 응급상황 시에 좀 더 안전하게 거주도 가능하다 안내드리고요. 앞쪽으로 가면 산이 보여요. 이 산에는 산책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힐링하실 포인트도 잘 잡혀져 있다 안내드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매우 인접하고요. 특히나 초등학교가 인접해서 초등학생 자녀 있으신 분들 추천드릴 수 있는 집입니다. 거기다가 부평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초대형 상권이죠. 이 뒤편으로 가면요, 문화의 거리나 아니면 부평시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장 보시기도 좋고 쇼핑하실 위치도 좋은데, 그뿐 아니라 기네스북에도 오를 정도로 매우 크게 조성되어 있는 지하상가도 있기 때문에 생활의 인프라가 매우 잘 잡혀진 그런 위치이다 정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시는 집은요, 지하 주차장이 양방향으로 역세권, 부평역 상업지 역세권임에도 불구하고 잘 마련이 되어 있어서요. 주차 스트레스 따로 없으시고요. 차량으로 이동하시는 분들은 반대편인 인천으로의 이동도 매우 편리하게 차량으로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드릴 수 있는 위치입니다. 내부 구조적 특징으로는요, 일단 사이즈가 크다 했잖아요. 포베이 구조의 판상형 구조로 호불호가 없습니다. 거기다가 팬트리 공간까지 나오기 때문에 수납하실 수납 걱정도 없고요. 조망이 앞에 막힘없이 시원하게 뻥 뚫려 있기 때문에 집에서도 힐링이 되는 그런 신축이다 안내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각방 온도 조절기까지도 되어 있어서요, 가스비 절약하시기도 좋고, 방들 사이즈가 매우 인상적입니다. 중간방이요 열세 자가 넘습니다. 거기다가 안방은 열네 자가 넘어서 방 큰 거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요. 가장 작은 방마저도 아홉 자가 넘기 때문에 방들의 크기를 잘 만들어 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시는 집의 가장 중요한 점, 금액이겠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천에서 칠천 할인 들어갔고 거기다 추가 지원 혜택까지 있습니다. 영상에선 공개하지 말아달라 해서 어, 안내는 못 드리지만 연락 주시면, 어, 편안하게 안내 가능하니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주금 또한 대출 규제가 세 번이 들어왔음에도 오천이시면 가능하셔서요. 입주금 부족하시거나 입주금을 적게 쓰시고 싶으신 분들, 이제 망설이시면 망설이실수록 내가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서둘러서 보셔야 된다, 이렇게 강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제 내부 공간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내부 공간 돌아와 보셨고요. 지금 전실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신발장 세 칸 되어 있고요. 아래쪽 하부 띄움 시공, 단차 시공, 그리고 바닥면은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벽면은 실크 벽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괄 소등 스위치도 되어 있는데, 여기 두꺼비 집을 약간 거울로 해놔서 좀 이런 세심한 부분까지도 좀 신경 쓴 집이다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고요. 샴페인 골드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시는 집 포베이 구조로 구조에 호불호가 없는 판상형 구조이기 때문에 좀 추천드릴 수 있는 것 같고요. 추가 지원 혜택과 지금 오천에서 칠천 정도의 할인, 세대마다 약간씩 다르거든요. 이렇게 할인폭이 들어갔다는 점이 장점이다 안내드리고요. 이렇게 복도 공간에 방을 드나들지 않고 이용하실 수 있는 팬트리 공간까지도 있어서 지금 수납하시기도 좋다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거실 공간 오른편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가 사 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광폭 거실에 왼쪽 벽면은 세라믹 패널과 템바보드 시공을 해놨고요. 오른쪽 벽면 실크 벽지, 그리고 아이오티 시스템과 각방 온도 조절기까지도 다 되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거실 공간의 천장 보시면요, 에어컨과 공기 순환기, 그 다음에 우물형 천장, 간접 조명, 포인트 조명까지 잘 들어와 있는 모습이고요. 이 공기순환기에 대해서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창문을 열지 않고 환기를 시킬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 조망 경우에는요, 막힘없이 시원하게 뻥 뚫려 있기 때문에 가성비적으로도 좋지만 조망적으로도 좋다 안내드리고요. 거실 등지고 주방 쪽 보시면요, 이렇게 디귿자형 아일랜드 식탁에 무릎 공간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식탁으로 사용하시기 손색이 없으시고요. 벽면은 비앙코 패턴의 타일로 되어 있고 인덕션 채택이 되어 있고요. 사각 싱크볼 깊게 되어 있어서 설거지 하시기 좋고, 냉장고 두 대짜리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상부장과 하부장 화이트톤과 네이비톤을 사용해서 좀 포인트가 되는 것 같고요. 오늘 보시는 세대에는 어, 안방, 안방에 드레스룸 공간까지는 없지만 드레스룸이 있는 구조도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지만 추가 할인까지 들어왔다고 했죠. 해서 그것 때문인지 계약이 많이 진행돼서 잔여 세대가 매우 적습니다. 그래서 서둘러서 보셔야 된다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욕실 전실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동선상 매우 편리하시고요. 우드톤의 포인트 타일이 눈에 띄고요. 해바라기 샤워 수전, 앞쪽에 거울 슬라이딩장, 젠다이, 세면대 변기까지 잘 들어와 있는 모습입니다. 저희 첫 번째 방입니다. 이 집은 방들도 다 커요. 가장 작은 방인데 아홉 자 넘습니다. 해서 좋은데 다른 방들이 훨씬 큽니다. 해서 큰 방 찾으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요. 베란다 공간 있는데요. 베란다 공간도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막힘없이 시원하게 뚫려 있고, 오른편에 보일러와 이렇게 수전 설치되어 있고 배수구멍까지도 아래 되어 있어서 이쪽에다가 세탁기 설치하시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 방 온도 조절기 말씀을 드렸잖아요. 가스비 절약하실 수 있게 각 방마다 이렇게 온도 조절기가 들어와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두 번째 방 안내해 드릴게요. 두 번째 방부터 많이 커집니다. 여기가 지금 열세 자나 나와요. 매우 큰 공간감을 자랑하는 직사, 직사각형 모양의 방이라서 자녀방으로 주시는데 손색이 없으시고요. 침대를 이렇게 디피되어 있는 대로 놓더라도 뭐 책상, 거기다가 붙박이장을 왼편에 설치까지도 가능한 공간이 크게 나오기 때문에 이런 점들 자녀 있으신 분들한테 플러스 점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은 거의 정사각형 모양인데요. 이 드레스룸이 있는 공간도 있다고 했잖아요. 이 세대는 없지만 대신에 안방이 크게 나온 구조입니다. 여기 열네 자예요. 열네 자. 매우 큰 안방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 또한 장점이고요. 에어컨 보시면 옵션 들어가 있고, 어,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막힘없이 시원하게 뚫려 있어서 이런 점 또한 장점입니다. 그리고 내부로 들어와서 보시면요, 안방 욕실 위치해 있는데요. 안방 욕실에 확실한 샤워 공간 나옵니다. 우드톤의 어, 포인트 타일 눈에 띄고요. 거울 슬라이딩 장과 젠다이 세면대 변기까지 들어가고 안쪽으로 이렇게 깊숙이 샤워 공간이 확실하게 나오죠. 그래서 샤워 공간도 확보되는 집이니까 욕실 두 개를 온전하게 사용하기 좋다, 이렇게 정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시는 집의 가장 중요한 점은요, 일단 금액입니다. 금액이 세대마다 다르지만 오천에서 많게는 칠천까지 할인이 들어갔기 때문에 매우 좋은데요. 추가적인 지원 혜택도 매우 큽니다. 그래서 추가 할인이 들어갔다 했잖아요. 그렇게 하시면 매우 큰 집을 가성비 있게 구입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여기 부평 지역에서 금액대가 좀 더 저렴한 것 같은 경우에는요, 사이즈가 좀 작아집니다. 그래서 사이즈에 따라 금액이 다르지만 이렇게 할인폭이 많이 들어간 집을 찾는 게 좀 좋은, 좋은 선택지가 아닐까 한번 생각이 들고요. 입주금 또한 어, 대출 규제가 세 번 들어왔음에도 오천이시면 가능하셔서요. 진입장벽 또한 낮은 신축입니다. 거기다가 내부 구조에 호불호가 없는 포베이 구조에 주방 옆쪽으로 팬트리 공간과 막힘없이 시원한 조망과 방들 사이즈까지 큰 이런 내부 구조적 특징이 있기 때문에 좀 추천드릴 수 있는 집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주차 공간 또한 양방향 지하 주차장으로 세대당 한 대 이상씩 가능하세요. 해서 이런 대형 상업지에 지하 주차장 만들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지하 주차장까지 양방향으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점 또한 장점이다, 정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적 설명을 조금 드리면요, 일 호선과 인천 일 호선이 다니는 부평역까지 역세권입니다. 도보거리로 오백 미터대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요. 지하철역 이용하시기 좋지만 부평역에는 지티엑스비 공사 들어갔습니다. 해서 들어오게 되면 좀 더 서울로의 이동도 빨라지게 되고, 지금 현재도 급행이 정차하는 역이기 때문에 어, 서울로 이동이 빠른데 지티엑스 들어오면 더 빠르겠죠. 이런 점이 호재도 있는 집이고 장점이다 정리드리고요. 응급실을 운영하는 병원 집 인근에 있습니다. 해서 병원 자주 이용하시거나 위급상황이나 응급상황 시 좀 더 안전하게 거주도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드리고, 그리고 부개산이 걸어서 가실 만한 거리에 있습니다. 산책로가 매우 잘 되어 있기 때문에요. 어, 힐링하실 포인트도 집 인근에 있다 보시면 되고요. 부평하면 이제 다들 지겹도록 들으셨을 거예요. 초대형 상권이 있습니다. 문화의 거리나 기네스북에 오를 정도로 큰 지하상가가 있기 때문에 생활의 인프라 또한 매우 잘 잡혀져 있는 곳이다. 이렇게 정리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시는 집 가장 중요한 점은 뭐라고 했죠? 할인입니다. 금액이 오천에서 칠천, 세대별로 다르게 각각 오천에서 칠천 할인이 들어갔기 때문에 금액적으로 매우 메리트가 있고요. 사이즈가 큰데 금액적 메리트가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어, 추가 지원 혜택까지 있기 때문에 가성비 있게 집을 보신다면 꼭 비교해 보셔야 되는 집이다, 이렇게 강조드리고, 입주금도 오천으로 진입장벽이 낮으니까 입주금 부족하신 분들 서둘러서 연락 주시길 추천드립니다. 계약이 다른 세대들이 진행이 되면 점점 내가 선택하실 폭은 줄어들게 되고, 요즘 신축을 잘 짓지 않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점점 내가 가능한 집들이 많이, 비교할 집들이 많이 줄어든다 해서 빠르게 서둘러서 보시는 걸 다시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후에 미팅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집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